안녕하세요. 전 몽골에서 오는 오양가라고 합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처음 서보네요. 이쁘게 봐주세요. 어렸을 때 제가 엄마랑 같이 못 있었습니다. 엄마가 저를 위해 좋은 학교 다니기 위해 하시려고 여러모로 부족한 거 없이 하려고 성장하도록 어머니가 한국으로 일하러 왔습니다. 그때는 전부 제가 좋은 이모 덕분에 부족한 거 없이 자랐지만 저한테 부족한 거 한 가지였습니다. 그게 바로 엄마의 사랑이었죠. 그래서 제가 엄마랑 만나고 싶어서 엄마랑 만나면 같이 한국에서 살고 싶어서 매일매일 엄마 보고 싶어서 전화로 매일 영상, 그때는 영상통화가 없었어요. 전화를 자주 하고 그랬는데 엄마가 저한테 그랬어요. 제가 진짜 이거를 원하면은 교회에 한번 가보라고, 가서 이걸 기도하면 된다. 기도하면은 네 소원이 이루어질 거라고 얘기했다. 그땐 제가 아무도 모르는 어린 나이에 아는 친구네 덕분에 좋은 그 기도관 가서 기도했죠. 이제 엄마가 만나게 해달라고, 엄마랑 같이 살게 해달라고, 한국 가고 싶다고. 이제 하나님을 아무도 모르는 상황에서 안에서 그냥 상상만 하고 기도했어요. 기도만 하면 만날 수 있으라고 생각했으니까, 그렇게 믿었으니까. 그래서 고등학교 졸업하고 엄마가 저를 데리러 왔어요. 처음에 한국 오자마자 엄마랑 같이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거는 경제적인 문제도 있고 되게 어려웠어요. 제가 생각하는 그런 행복했던 날들이 아니었거든요. 학교도 가야 되고 대학교도 나와야 되고 그래서 근데 무조건 이제 등록금 때문에 이제 어린 나이에 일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9시부터 제가 7시까지 4만 원이었거든요. 4만 원 받고 이제 야간하면은 시간당 5천 원씩 받고 야간하고 그렇게 일했는데 등록금 때문에 학교에 가고 싶어가지고 일을 열심히 했는데 엄마가 그랬어. 일을 열심히 하면은 너 무조건 학교 갈 수 있다는 거 아니야. 교회도 나랑 같이 또 다니고 이전처럼 내가 한국어 누구 덕분에 어떻게 왔는데 그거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고. 교회 같이 가서 네 학교에 대해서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그래서 같이 좋은 대학 가고 싶고 한국 와서 제가 꿈꾸는 그런 사람이 다시 되고 싶어서 이제 일을 되게 오래 했어요. 제가 일을 오래 해가지고 제 친구들이 하나님이 저를 안 들어주신 것 같았어요. 왜 제가 지금 내 나이 몇 살인데 친구들이 다 졸업하고 떠나고 가고 있는데 저는 일만 하고 지금 22살인데 그래서 믿음이 너무 안 가가지고 내가 저를 잃으려고 한국 데리고 왔냐 막 이것저것 엄마한테 막 승질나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결국은 대학 갔어요. 대학 가고 서경대학교 제가 미용예술학과 대학 가서 2016년도에 제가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대문 몽골구에서 제가 12년도에 다녔거든요. 그때 제가 신랑을 만나가지고 같이 살다 결혼도 하고 지금 2살짜리 애도 있고 지금은 한성대학교 또 석사 과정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한국 와서 학교도 다니고 일도 배우면서 좋은 사람들도 만나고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있어서도 불구하고 한국에 대해서 좀 더 잘 알게 된 것 같아요. 다행히 좋은 분들만 많이 만나서 힘들 때나 어려울 때 많이 도와주셨던 것 같고 앞으로도 더 좋은 사람들과 많이 같이 도움도 주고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무엇보다 한국까지 올 수 있게 인도해 주시고 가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앞으로 저희 미래에 어떤 축복을 주실지 기대하면서 앞에선 신앙 선배들에게 믿음을 잘 배워가면서 성숙한 크리스티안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물론 신랑과 아이들과 같이 함께요. 많은 기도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